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아합이 본래 이스라엘의 땅이었던 길르앗 라못을 아람으로부터 탈환하려는 뜻을 품는 내용이고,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은 미가야 선지자가 아합의 패전과 죽음에 대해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은 아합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고, 사십일 절부터 오십 절은 유다왕 여호사밧의 통치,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합의 최후를 보여줍니다. 아합은 원래 이스라엘 땅이었던 길르앗 라못을 아람으로부터 탈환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아합은 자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 두 번이나 승리했던 경험이 있고, 또 유다왕 여호사밧이 전쟁에 함께 참여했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을 믿는 여호사밧은 아합에게 말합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야훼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여호사밧은 우선순위를 알았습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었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역사, 승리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묻지 않아요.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대로 합니다. 주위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합니다. 물론 주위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은 필요하죠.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오랜 세월 자식이 없자 아내 사라가 자신의 여종을 취해서 자식을 낳으라고 말합니다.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당시의 풍습이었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좋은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갈 때 쓰라린 경험을 합니다. 자신으로 인해 노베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했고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던 블레셋으로의 망명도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 후 다윗의 변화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하나님께 묻고 행합니다. 자신의 동족들이 살고 있는 그일라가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서 위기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함께한 사람들이 말렸지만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곳의 주민들을 구해줍니다. 그일라 주민들이 자신을 사울에게 넘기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떠나라는 지시를 받고 떠납니다. 여러분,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해야 합니다. 내 생각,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말을 듣고 아합은 사백여 명의 선지자를 불러서 묻습니다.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러자 사백여 명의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말합니다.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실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한 것이 아니라 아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한 것이죠. 아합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거짓 예언을 한 것입니다. 자, 옆에서 여호사밧이 보니까 찜찜하거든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 외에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한 명이 있었죠. 미가야 선지자였습니다. 미가야는 평소에 아합에게 좋은 말보다는 아합이 듣기 싫어하는 말을 많이 해서 아합이 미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 자리에 오지 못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호사밧의 권유로 미가야를 불러와서 그의 말을 듣게 됩니다. 미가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합니다. 아합이 전쟁에서 질 것이고 죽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였죠. 아합은 화가 나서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전쟁에 나갑니다. 그리고 죽게 되죠. 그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이죠.
성경을 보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가 있습니다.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이 듣기 불편한 내용, 흉한 내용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들어야 할 내용을 전합니다. 반면에 거짓 선지자는 듣기 좋은 말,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합니다. 흉한 내용은 없고 길한 내용들 뿐이죠. 자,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고 사람들 눈치 보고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힘 있는 사람에게 직언을 하지 못하고 아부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입신양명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런 말을 좋아하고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불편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을 찌르는 말씀, 나 자신을 보게 하는 말씀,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새롭게 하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흉한 것이든 길한 것이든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말씀 앞에 겸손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